예, 31번 보겠습니다. 31번은 이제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제 동물들도 이제 파란색을 하면은 이제 빨간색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이제 원인이고 이게 이제 좀 결과가 되는 거겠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예전에 자기가 어떤 having been helped니까 도움을 받은 겁니다. 수동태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으면은, 예전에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은 경험이 있으면은 결과는 어떻게 돼요? 나도 누구를 도울 수 있어 이겁니다. 나도 다른 사람 혹은 다른 동물 도움 이겁니다. 이렇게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f you follow science news니까 당신이 이제 뭐 여기서 follow는 뭐 관심 가지다죠. 과학 뉴스에 관심을 가지면은 you will have noticed that 당신은 that 이하를 알아차리게 되는데 이제 동물 사이에 뭐뭐뭐가 has become 뭐가 됐냐면은 아주 hot topic, 뜨거운 주제가 됐습니다. 어디에서요? 어떤 대중 매체에서. 이제 이게 주제문이 되는 거겠고 이제 여기에 대한 예시를 드는 거겠죠. 그래서 예시를 보고 이제 맞추시면 됩니다. 추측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07년 후반기에 과학 매체는 널리 연구를 보고했는데 이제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의 연구를 보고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냐면은 Rats display what they call이니까 얘네가 이제 쥐가 보여줬어요. 근데 뭐를 걔네들이 뭐라고 불리느냐면은 generalized reciprocity입니다. 그래서 generalize는 이제 일반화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호혜성이라고 그러는데 이 호혜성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비슷한 종류의 이제 비슷한 그룹끼리 도움을 주고 받음. 그러니까 이거를 좀 쉽게 말하면은 도움을 주고 받음. 그리고 이게 이제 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한꺼번에 포함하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거 빈칸에 당연히 나올 것 같죠, 내신에서. 예, 단어도 좀 어렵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뭔지 뒤에 영어로 설명을 하는데 they each provided니까 각각은 서로 도움을 준대요. 도움을 주는 거니까 이거는 빨간색이 되는 거겠죠? 예. 예. 누구예요? unfamiliar니까 익숙하지 않고 unrelated니까 관련되지 않은 개인 사이에 도움을 제공한대요.
뭐를 근거로 해서요? 그들의 예전의 경험을 근거로 해서요. 뭐에 대해서요? Having been helped니까 도움을 받은 겁니다. 뭐에 의해서요? 어떤 친숙하지 않은 도움에 의해서, 아, 친숙하지 않은 쥐에 의해서 도움을 받은 경험을 근거로. 그러니까 잘 모르는 쥐가 나를 예전에 도와줬던 경험이 있으니까 나도 다른 쥐를 갖다가 좀 잘 몰라도 좀 도와줘야겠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으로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요게 핵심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람과 이 사람은 이제 그 뭡니까, 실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쥐를 훈련시킨 거예요. 어디서요? Cooperative task니까 협동적인 task는 임무죠. 예, 협동적인 임무인데 어떤 임무냐면 pulling a stick이니까 어떤 막대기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근데 막대기를 잡아당기는 게 어떤 짓을 하는 거냐면은 obtain food니까 음식을 이제 얻는 겁니다. 뭐에 의해서요? 파트너에 있어서 파트너를 위해서 음식을 이제 획득하기 위해서 어떤 좀 이렇게 잡아당기는 임무, 협동적인 임무를 이렇게 훈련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이제 요것만 봐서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요걸 제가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요 부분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얘가 막대기를 잡아당기면 여기에 음식에서 이렇게 딱 떨어지게 돼 있나 봐요. 이거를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얘가 이렇게 밑으로 쑥 내려와서 얘가 먹을 수 있게 됐나 봐요. 예. 그러니까 얘가 잡아당기면 얘가 먹을 수 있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쥐들한테 훈련을 시킨 겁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하면 조금 더 알아듣기 쉬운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것도 남을 도와주게 이제 훈련을 시킨 거죠. 예. 그래서 요거, 예, 이런 거 좀 남을 도와주게 시킨 거, 이런 거 파트너에게 음식을 획득시켜 준다. 자, 근데 여기도 나왔지만은 이제 잡아당기는 조건이 있는데, 자, 쥐인데 who had been helped니까 도움을 받은 겁니다. 역시요. 이게 수동태니까 역시 파란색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예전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알려지지 않은 파트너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이게 꾸며주는 거죠. 얘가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help others니까 이제 다른 사람을 돕는 경향이 있다. 이건 이제 빨간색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두 개. 예전에 누가 내가 도움을 받았으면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 자, 그래서 이러한 연구가 이제 수행되기 전에 이제 일반적인 호혜성은 were thought니까 생각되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인간에게만 독특하다고 생각되어졌는데 알고 보니까 예, 동물도 하더라. 그래서 핵심어는 generalized reciprocity고 이거는 이제 영어로 설명하면은 내가 예전에 도움을 받았으면은 나도 누구에게 도움을 준다. 이런 식으로 예, 단어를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예, 같이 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뭐 돕다, 도움을 받는다 그런 말이기 때문에 예, cooperation이 맞는 거겠죠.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